마음을 가지면 잘 되지 않겠나. 그래서 그런 마음을 나부터 가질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
오랜만에 하는 시트콤이라 저도 되게 떨리고 그런데요. 대사 양이 제 주말 드라마 6분 분량보다 한 곡이 더 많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하는 거라 감 좀 빨리 찾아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개그우먼 11년 차에 나름 그래도 개그 연기 열심히 잘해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개그우먼의 뭔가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Hello everybody, I'm Julian. 이번 시트콤 하는 게 처음이고 저도 한국 처음 왔을 때 막 하이키 보면서 한국말 되게 열심히 배워서 열심히 해서 그냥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배님이랑 모두 감독님이랑 열심히 따라서 최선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제가 데뷔를 시트콤으로 했었는데 또 이렇게 시트콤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시트콤으로 데뷔했는데 또 시트콤 하게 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오늘 이렇게 보면서 많은 걸 느꼈어요. 다들 키가 커요. <laughs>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